하지불안증후군의 또 다른 이름은 윌리스 에크봄 병이라 그래요. 첫 번째, 참을 수 없는 안절부절감, 그 다음에 불쾌한 감각. 그 열 명 중에 한 명입니다. 굉장히 흔한 거예요. 아까 철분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이 철분이 부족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하지불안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그래서 그게 왜 철분과 연관이 있나를 설명을 해드리는 건데, 뇌 속에 있는 철분 metabolism하고 굉장히 강한 관련이 있다라고 현재까지는 돼 있고요. 말초 조직 쪽에 철분 수치가 내려가면 실제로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뭔가 철분하고 관련이 있다라는 거고요. 왜 철분이 관련이 있는지는 뭐 정확하게 아직은 잘 몰라요. 그렇지만 유추를 해봤을 때 철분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 몸에 산소를 공급을 하잖아요. 혈액 안에 있는 헤모글로빈에 붙어서 각 조직으로 산소를 쫙 이제 퍼날라줘야 되는데, 철분이 부족하면 헤모글로빈이 기능이 떨어지죠. 그러면서 저산소증이 유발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검사를 해봤더니 실제로 하지불안증후군 있는 분들 혈액에서 저산소증 때 혈액 수치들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저산소증이 유발되면 올라가는 그런 브이이지에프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마커들이 올라가는 걸 보고, 아, 이게 저산소증과 뭔가 연관이 있다. 그래서 철분이 부족한 게 저산소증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염증을 유발하는 일련의 과정을 거치면서 증상을 유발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재밌는 거는 도파민을 줬을 때 이런 저산소증에 의한 증상들이 좀 호전이 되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 도파민도 뭔가 관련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도파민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도파민을 주면은요, 하지불안 증후군 있는 환자는 드라마틱하게 좋아져요. 아주 많이 심해지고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 효과가 좀 떨어지는데, 초기에는 도파민을 주면 확 좋아져요. 근데 왜 좋아지는지는 잘 몰라요. 아직까지 진짜로 몰라요. 그냥 경험적으로 줬더니 좋아졌다는 거고요. 저산소증을 조금 개선시키지 않나 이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도파민이 부족해서 하지불안증후군이 유발된 거라면, 하지불안증후군 환자 피검사를 했을 때 도파민이 좀 부족해야 되잖아요. 그렇지는 않아요. 실제로 검사를 해보면 도파민 레벨이 정상인 경우가 많아요. 특히 이제 뇌척수액 검사에서도 도파민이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도파민이 부족해서 하지불안증후군이 생긴 건 아닌데, 그냥 썼더니 많이 갑자기 확 좋아지니까 그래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초기에 좀 사용해서 효과를 좀 보고 그 다음에 다른 원인들을 찾아서 이제 교정을 해야 되겠죠. 그럼 진단은 어떻게 하느냐? 진단이 어느 한 가지 검사로 딱 되지는 않습니다. 디스크가 터졌다. 그러면 엠알아이 찍으면 백 퍼센트 진단이 되거든요. 하지불안 증후군은 그런 게 없어요. 다양한 검사를 해야 돼요. 증상도 봐야죠. 과거력도 봐야죠. 뭐 가족력이 있는 것도 봐야죠. 이학적 검사도 해야 되고 피검사도 해서 빈혈이 있는지 뭐 당뇨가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하지불안 증후군에 합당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치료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다른 질병이 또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니까 예를 들어 허리 쪽 질병을 확인하려면 뭐 엠알아이도 찍을 수가 있을 거고요. 말초신경에 대한 질병을 확인하기 위해서 근전도 검사 같은 것도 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치료는 처음에 일주일에 한 이 회 이하로 생기는 거를 아주 간헐적인 하지불안증후군이라고 했잖아요. 그때는 처음부터 약을 쓰지는 않아요. 기본적인 치료부터 합니다. 첫 번째, 운동을 해요. 왜냐하면 저산소증에 의해서 증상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저산소증을 개선시키려면 운동을 해서 몸의 구석구석 혈액이 잘 전달되도록 해주는 거예요. 아주 미세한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거죠. 그게 이제 운동이 제일 대표적인 게 있을 거고, 마사지를 해도 몸 구석구석 아주 작은 혈관들을 혈액순환을 좀 개선시킬 수 있겠죠. 뭐 스트레칭, 마사지, 그다음에 가볍게 걷는 거, 걷는 것도 혈액순환에 되게 도움이 되고요. 반신욕이라든가 잠을 잘 자는 거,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말단 부위의 혈액순환까지 개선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증상이 심하지 않다면 약 먹기 전에 이런 치료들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게 좀 더 심해졌어요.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증상이 지속이 돼요. 그리고 이제 이런 보존적 치료로 별로 효과가 없고, 그러면 약물을 처방을 시작을 합니다. 약은 주로 먹는 게 우리 가바펜틴이라는 약하고 프레가발린이라는 약을 많이 먹는데, 이게 신경통약이에요. 신경통약이다 보니까 조금 먹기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졸릴 수도 있고 몽롱해질 수도 있고 사람이 좀 처진다고 하죠. 그래서 언제 약을 쓰냐면 주로 증상이 밤에 나타난다고 했잖아요. 낮에 이런 약을 먹으면 낮에 막 운전하다가 갑자기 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 전에 한두 시간 전, 증상이 시작되기 한두 시간 전, 그때 이제 한 번 딱 먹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그러면 좋은 게 하지불안증후군 때문에 잠을 못 자서 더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약을 먹으면 잠을 잘 잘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밤에 자기 전에 가바펜틴 같은 약 먹으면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점점 심해져서 약을 먹어도 조절이 안 된다. 그러면 철분도 좀 보충을 해야 되고 도파민 계열의 약도 좀 써야 되고요. 더 심하면은 우리가 마약성 진통제까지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는 마약성 진통제를 쓰는 경우는 저는 없었습니다. 철분 약을 좀 쓴다 그랬죠. 처음에 먹는 약을 처방을 하게 되는데 먹을 때 잘 안 맞는 분들 있거든요. 철분 제제가 소화를 잘 못 시키거나 아니면 흡수를 잘 못하는 경우에는 그냥 주사제로 처방을 하게 되고요. 철분만 처방을 받아도 그래도 증상이 많이 개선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 설명드릴 때 임신하면은 이런 게 잘 생긴다고 한번 얘기했었잖아요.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요. 출산 후에는 대부분 좋아져요. 근데 이제 증상이 심했던 분들은 출산 후에도 나중에 이런 게 생길 수는 있겠죠. 그래서 임신했을 때 특별한 치료, 어떤 약을 먹고 이런 치료를 한다기보다는 마사지라든가 스트레칭 정도로 해도 못 견딜 정도의 그런 증상은 없으니까 임신 기간만 잘 넘기시면 되는데, 간혹 너무 심하거나 이런 분들은 약을 쓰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뭐 이렇게 추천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괜히 약을 썼다가 나중에 아이한테 좀 영향을 주거나 이럴 수 있어서 되도록이면 약을 쓰지 않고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약도 먹고 치료를 해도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요즘 이제 시도되는 치료들이 있는데 아직 치료가 확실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뭐 보톡스로 치료하는 경우도 있고 뭐 대마초로 치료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미네랄 치료로 하는 경우도 있고 비타민 치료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몸에다가 어떤 장비를 삽입하는 그런 치료들인데 이런 치료는 조금 조금은 영향은 있지만 확실하게 어떤 치료가 좋다라고 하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아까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최근에 치료했다는 그 환자분 다시 한번 보면은요.
어, 엠알아이에서 그렇게 협착이 심하지도 않았고, 근데 가만히 앉아있질 못한다 그랬잖아요. 진료 보는 동안에도 안절부절 못하고 뭐 앉았다 일어섰다 움직였다가 이렇게 진료를 보셨던 분인데, 초음파 검사하면서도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초음파 검사할 때 이제 사진이 예쁘게 찍히려면은 가만히 서 있어야 되잖아요. 그때조차도 참지를 못하고 움직이다든지 해서 검사하는데 조금 애를 먹었는데, 어쨌든 검사를 하니까 이런 게 나왔어요. 정맥이 좀 망가진 거죠. 삼 점 사삼 초인데 또 영 점 오 초가 넘으면 우리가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삼 초 이상이 나와서 굉장히 심한 정맥 역류가 나와서 이거 치료하고 잠을 잘 주무셨다고 합니다. 이거 검사했던 사진이고요. 이런 부위에 혈관이 망가져서 체크를 해놓은 거고요. 저, 저 정맥이 망가진 게 왜 문제를 일으켰을까 생각을 해보면요, 정맥 질환이 있으면 저산소증이 유발이 되거든요. 하지불안증후군은 철분이 부족할 때 잘 생기는데 철분이 부족하면 저산소증이 유발되면서 증상이 생기는 것 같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정맥 질환도 똑같거든요. 저산소증에 의해서 염증이 유발돼서 아픈 건데, 그래서 이런 게 생기지 않았나 싶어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하지불안증후군 있는 분들 병원에서 검사를 하실 때 피검사 꼭 해보셔야 되고요. 피검사 해서 철분이 괜찮은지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초음파 검사라든가 다른 질환에 대해서 다 배제를 한 상태에서 치료를 시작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 말씀드리고요. 학회 발표 준비용으로 만든 파일로 설명드렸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내용도 있고 전혀 이해 못하실 수도 있는데, 결국엔 하지불안증후군 치료를 할 때는 거기에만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다른 동반 질환까지 같이 찾아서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해야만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